소비자가 브랜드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마케팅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팝업 스토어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짧은 기간 동안 일시적으로 운영되다가 사라지는 오프라인 매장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서울 성수동은 지난 사월 한 달간 팔십칠 개의 팝업 스토어가 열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팝업 스토어를 방문한 소비자가 인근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지만 기존 상인들이 높아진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동네를 떠나는 젠트리피케이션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시 상권 분석 서비스에 따르면 지난해 삼 분기 기준 성수동의 월 평균 임대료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으로 이천십팔 년에 약 십만 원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오 년여 만에 임대료가 두 배에서 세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수동이 팝업 스토어의 성지로 거듭나면서 젊은 소비자들이 몰려 상권이 활기를 띠는 반면 갈비골목과 수제화 거리 등 기존 상인들은 임대료 부담에 밀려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은 천구백육십사 년 지리학자이자 사회학자인 루스 글래스가 처음 사용한 용어로 영국의 상류층을 의미하는 젠트리와 화하다는 의미의 접사 fication이 결합한 파생어입니다. 낙후된 지역이 개발되는 과정에서 자본과 중산층의 유입으로 저소득층인 원주민이 외곽으로 밀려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역 활성화에 따른 급격한 임대료 상승으로 기존 상인들이 내몰리는 현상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지역의 상권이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즈로 대체되어 지역 고유의 상업적 특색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상가 건물의 임대료가 급증하는 것을 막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도입해 임대료 증액 상한을 일 년간 최대 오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기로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에 지난해 성동구청은 일시사용 임대차 계약 시 임대료 상한을 제한하는 규정을 신설하는 것을 포함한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삼 법 개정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팝업 스토어 유행이 불러온 젠트리피케이션 문제가 지역 상권과 상생하는 방향으로 잘 해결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매경TEST 기출문제 천이백 제와 지필진의 해설풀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출문제 학습 서비스 런칭 기념 무료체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